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이일 수요일, 현재 시간이 오후 다섯 시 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설향 토경딸기 농장입니다. 제가 이 농장에 온 것은 지금 날짜가 삼월 십이일이니까 삼월 중순으로 향하고 있고, 어, 저희들 여기 농합 면역 플러스 팁번 때문에 사용을 했는데, 아, 그동안 여기 농장 대표님께서 저희들 안내 매뉴얼에 따라서 잘 또 사용하시다가 또 조금 뭐 바쁘셨는지 어쨌는지 또 생각이 달라셔서 조금 또 간격이 많이 벌어졌다가 이렇게 하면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제가 한번 결과를 보려고 왔습니다. 지금 보시면 어, 저희들 농합 면역 플러스 벌어질 때는 뭐 한 십오 일 이상 십팔 일도 벌어지고 그런 농장인데, 지금 뭐 요런 포기 같은 경우는 잘 이렇게 뭐 그래도 아직은 효과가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, 지금 여기 표시한 것 같은 경우는 보시면 팁번이 이런 거는 없어야 되는 잎인데 지금 팁번하고 요런 게 조금, 어, 꽃받침 마름 증상이 있어서, 아, 이게, 음, 날씨가 풀린다고 해서 이런 증상이 생리적인 현상이 해결되는 게 아니고, 어쨌든 저희들 농합 면역 플러스를 꾸준하게 매뉴얼에 따라서 사용해야만 효과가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아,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여기도 보시면 지금 요런 포기들은 여기도 지금 꽃받침 마름이 있고, 속잎은 뭐 또 조금 괜찮은데 옆에는 지금 팁번이 오고, 지금 삼월 십이일인데 지금 삼월 초에 이런 잎이 나왔을 건데 지금 이렇게 나온다는 이야기는 저희들 농합 면역 플러스의 어, 저희들 자재의 효능이 지금 별로 못 봤다, 이제 그렇게 지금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. 아, 제가 여기 농장 대표님한테도 제가 꾸준하게 좀 매뉴얼대로 사용해 주기를 안내를 드리는데, 아, 그게 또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많이 좀 아쉬운 점은 있는데, 어, 지금 또 가조에 뭐 또 꾸준하게 매뉴얼대로 정확하게 이렇게 쓰시는 분들은 효과는 뭐 백 퍼센트 나타납니다. 지금 팁번, 꽃받침 마름, 그리고 이제 꽃자루 갈변, 기형과, 어, 뭐 이런 걸로 봐서는 효과는 농합 면역 플러스 매뉴얼대로 사용하면 완벽하게 나오는 그런 이제 결과를 저는 보고 있고, 음, 오늘도 이제 사천에서 한 분이 연락이 오셔서 제가 이제 저하고 잠깐 상담도 하고 이렇게 했고, 음, 지금 산청 같은 경우도 한 분은 저희들 매뉴얼대로 조금 이렇게 한 이십여 일 동안 사용해 보시고 효과는 정확하게 나오는 것을 확인하셨고, 날이 풀리고, 어, 기존의 관리대로 하면 조금 빨리 회복이 될 거라고 생각하셨는데, 어, 제가 산청에 갔을 때, 산청 단성에 갔을 때, 아, 몇 번 더 사용할 걸 하는 아쉬움을 제게 이야기를 해 주셨습니다. 아, 그래서 지금 저희들 여기 농장 대표님 같은 경우도 토경에 저희들 농업 면역 플러스 관주를 하고 만 하루 만에 잎이 생기가 돌면서 아, 한두 잎이 빳빳하게 서더라. 그리고 사, 오일 지나니까 네다섯 잎이 빳빳하게 설 정도로 생리적으로는 면역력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효과가 정확하게 나온다는 것을 여기 대표님께서 이야기해 주셨고, 또 본인이 그걸 정확하게 아셨는데도 매뉴얼대로 뭐 일주일에 한 번이나 이렇게 좀 꾸준하게 사용해 주는 게 좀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좀 많이 아쉬운데, 아마 여기 농장 대표님께서도 뭐 요번에 좋은 경험을 하시지 않을까 그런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토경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잎작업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전체적으로 했고, 지금 적과도 많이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많이 했고, 어, 지금 생리적인 현상도 사실 저희들 자재를 꾸준하게 썼으면 이런 게 전혀 없을 건데, 아, 이런 게 조금 있는 걸로 봐서는 역시, 어, 정확한 매뉴얼에 따라서 좀 꾸준하게 사용을 안 하시니까, 어, 뭐 효과를 보다가 못 보다가 이렇게 좀 반복이 되는 그런 상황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지금 삼월 십이일이니까 이제 지금, 어, 모종 또 모주 정식을 이제 하는 철이 어떤 분들은 하실 거고, 또 뭐 삼월 이렇게 중후반에 집중적으로 하시지 않을까 싶은데, 모종에서도 생리적으로, 어, 생리적인 문제를 잘 해결을 하시고 또 라니냐나 이런 기후변화에 잘 대처를 하실라 그러면 저희들 농업 면역 플러스를 꾸준하게 이렇게 관주나 엽면 시비를 해주시면, 어, 효과는 뭐 백 퍼센트 볼 거라고 저는 장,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. 백 퍼센트라는 말은 못 하는데 진짜 백 퍼센트에 가깝게 저는 그만큼 제가 농장 현장에서 이렇게 경험한 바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혹시 뭐 효과를 검증해 보고 싶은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, 아, 지금까지 저희들 매뉴얼대로 하신 분들은 백 퍼센트 효과를 봤다는 말씀을 제가 정확하게 드릴 수 있습니다.
음, 지금 여기도 뭐 딸기는 무난하게 원래 이제 뭐 농사는 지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여기도 이제 오기 시작한 것도 제법 이제 두세 달, 두세 달 정도는 된 것 같은데, 잎을 이렇게 이제 제거 작업을 하고 나니까 잎들이 생육 상황이 좋아졌고, 지금 면역 플러스 거의 이 주 이상 되었는데 저는 관주를 안 한 줄 알았는데 방금 어, 여기 농장에 들어오면서 대표님 만나서 혹시 관주 언제 했습니까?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제 그저께 관주를 하셨다고 합니다. 뭐 그래서 그런지 지금 잎이 좀 생기가 돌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저 안쪽에 방금 들어갔을 때, 어, 잎이 뭐 선충 종류라 그래야 될지 선충의 피해라고 그래야 될지 모르겠는데, 어, 잎이 많이 이제 바이러스 걸린 것처럼 오글오글하게 그랬었는데 그런 것은 모두 깨끗이 해결이 되었습니다. 어, 그래서 뭐 저희들, 어, 가조농약 종묘사에서 그래도 처방을 받아서 정확하게 매뉴얼대로 한 것들은 정확한 효과를 보고 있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 어, 설향 토경딸기 농장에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